해적은 어떻게 싸울까요? 크게 함포 사격과 백병전 같은 해상 전투가 떠오를 겁니다. 마침 해적 오픈월드 게임 스컬 앤 본즈가 공개되었네요. 여기서 우리는 해적이 되어 해상 전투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저는 당연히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즐길 수 없다면 어떨까요? 위대한 해적이 되기 위한 여정에 대포만 쏘는 게임. 그 게임이 바로 스컬 앤 본즈입니다. 일단 게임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를 간단하게 알아보면 작은 배를 시작으로 해적의 명성을 높일 수가 있는데 명성에 따라 점점 더 큰 배를 제작하여 활동할 수가 있고 다양한 갑판 무기를 제작하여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하고 능력들도 달라서 유저에 따라 해적선의 공격 성향을 다양하게 커스텀할 수 있죠. 해적선 커스텀을 끝냈다면 캐릭터를 멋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상점에서 보유한 다양한 종류의 옷과 액세서리를 통해 해적선의 선장으로서 무서움을 커스텀으로 녹여낼 수가 있죠. 이제 준비가 끝났으면 본업을 하러 나가봅니다. 보통 해적질은 메인 미션이나 각 상점에서 의뢰하는 서브 미션, 일거리 및 현상수배 게시판을 통해 하게 되는데 제일 재밌는 건 제작 재료를 얻기 위해 하이에나 무리들 마냥 상대 함선을 미친듯이 약탈하는 작업입니다. 생각보다 스펙타클한 함포 사격과 쉴 새 없이 이어지는 맹렬한 추격전을 맛보게 되고 이미 현생의 나는 없고 약해 빠진 녀석들의 배를 침몰시키며 물건을 약탈하고 졸렬한 해적이 되어 게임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다 함포 사격도 질리게 되는 타이밍에 백병전을 시도해봅니다. 상대 함선에 직접 진입하여 싸우는 백병전. 이 전투를 맛보게 되면 이제 해적봉은 최대치로 차오를 겁니다. 하지만 유비소프트는 해적봉을 최대치로 만들어줄 이 백병전을 간단한 컷 신으로 끝내며 제대로 찬물을 부어버립니다. 백병전 외에도 머스킷 공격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백병전이 컷 신으로 마무리되는 이 상황에서 사실상 해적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함포 사격밖에는 할 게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맵에 존재하는 각 섬에 하선을 하여 돌아다닐 수 있는데 유저가 할 수 있는 건 간단한 아이템 거래나 물건 보관, 해상 전투로 진행하는 서브 미션, 그리고 보물찾기뿐입니다. 상대 진영을 약탈하기 위한 육상 전투는 일절 없으며 그나마 존재하는 진영 약탈도 배를 타고 합니다. 자원 채집도 배를 타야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배를 타지 않으면 일반 잡상인, 배를 타야 해적이 되는 게임인 거죠. 그럼에도 분명 게임은 재미가 있습니다. 바다를 통해 멀리 떠나는 재미도 쏠쏠하고 전투는 함포 사격뿐이라 아쉬움이 크지만 쏘는 맛이 일품이라서 전 이것 하나만 보고 구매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백병전 컷 씬 문제와 육지 컨텐츠 부족으로 고민이 되신다면 저는 구매를 보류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함포 사격만으로 진행되는 전투에 금방 지루해할 수 있고 그것을 감내하고 구매하기에는 게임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에요. 나중에 할인을 하게 된다면 그때 구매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Enemy ship! Looks like they called in reinforcements!